통일부 장관이 인권 대화를 한다고 할 때 도대체 인권의 어떤 측면을 그 대화를 할 것인가, 그러한 어떤 감은 잡고 있는 것인가, 이런 것이 굉장히 우려가 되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평화의 개념은 근데 마치 북한 핵 문제만 해결되면 북한 문제가 해결된다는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데, 북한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은 북한의 인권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다.
현재 문재인 정부는 북한 인권의 증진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100대 국정과제에 포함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 북한인권법에 따른 조치들을 이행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북한 인권 재단은 이제 정치권의 그 교착 상태로 인해서 전혀 출범도 못하고 있다. 또 북한인권법 자체가 북한 주민의 정의를 너무 협소하게 내리는 바람에 탈북자들은 이제 이 법의 보호 대상이 되지 못하고 있다.